I'm 닥터 K야. Come on.
여러분 반갑습니다. 닥터케이입니다. 자, 오늘 어, 박셀바이오 지지와 저항이 궁금하다 아, 라고 시청자께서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전에 어, 최근에 쇼츠 주식 강의를 통해서 다시 여러분들께 어, 주식 강의 좀 업로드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관심을 좀 가져주시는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멤버십 회원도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같이 좀 참여하신다면요, 더욱더 좋은 방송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말씀 한번 드리면서 어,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챙겨보도록 하죠. 자, 칠월 일일자 뉴스에 보면요, 박셀바이오 고순도 고살상능 엔케이세포 증식 기술 국내 아, 특허 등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칠월 일일자 아, 뉴스인데요. 칠월 일일인데 별로 아, 주가는 반응이 없어요. 자, 밑에 쭉 뭐 보면요, 아, 임상 아, 이에이상 아, 임상시험 성공적으로 완료했다. 간세포암 대상 그렇게 나와 있고요. 아, 사월에 아, 일본 특허도 완료했고 현재 미국, 유럽, 중국, 캐나다, 호주, 홍콩 등에서도 등록 절차를 진행 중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주가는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그리고 주요 지지저항대 한번 챙겨 보도록 하죠. 자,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일 기점으로 고점을 찍고 엄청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오만 육천 원권에서 칠천 원권까지도 밀렸던 주가 이제 반등을 현재 아, 아, 시도 중인데요. 자, 그렇다면 추가로 어, 반등이 가능할 것인지 아니면 반등할 때에 아, 주요 저항대 지지, 지지대는 어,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여기 저점 구간 그리고 아, 주요 지지대를 저 혼자 먼저 설정해 놓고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줄 찍찍 껐는데 그거 뭐 줄을 쭉쭉 그어 가지고 도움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요, 그냥 줄을 쭉쭉 긋는 것이 아니고요, 주요 지지저항대를 포착하면서 긋는 것이니까요, 어디에 아, 끊는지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아, 유심히 한번 살펴보면 도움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크다란, 커다란, <laughs> 크다란이래. 그죠? 커다란, 아, 부분의 지지저항대를 먼저, 어, 체크해 놓고요. 세부적으로 좀 더 이렇게, 어, 살펴보다 보면요, 지지저항대 또 더 보이면 추가로, 어, 그어 봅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나중에는, 아, 오랜 기간 동안 차트를 보다 보면요, 한눈에 그냥 바로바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 고점, 아, 부위에서 급락, 급등 이후에 급락했고요. 재반등했으나, 아, 힘없이 밀려버리면서 그냥 하락 추세 쭉 진행 중이었는데, 자, 여기 앞에는 현재는, 아, 이렇게 폭등할 가능성 상당히 낮으니까요, 좀 좁혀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정도 이렇게 좁혀놓고 보면요, 아, 주요 지지저항대 당장에 한 일, 이 개월 때의 지지저항대 나옵니다. 자, 보시게 되면요, 대략 칠천 원 인근, 아, 육천구백칠십 원입니까? 여기를 저점을, 아, 찍고 강하게 반등했다가, 자, 이백사십 일의 저항을 맞고 이렇게, 아, 빠졌는데 반등하다가도 밀리고 또 반등하다가도 밀리고, 자, 그러나 밑으로, 아, 크게, 아, 하락은 나오고 있지 않고 좀 탄탄하게 다져 놓고 있는 그런 모습 보이죠. 급등 이후에, 아, 공방, 그리고 탄탄한 다지기. 자, 중요한 것은요, 아, 두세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에 저는 권유하지 않습니다만 이 종목을, 아, 매수를 하고 싶다라는 분이 있다면요, 자, 여기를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여기 구천사백 원대. 자, 왜냐면요, 자, 이평선 이백사십 일 하나, 아, 좀 더 넓혀 볼까요? 이백사십 일 하나, 아, 남겨놓은 모든 이평선을 다 밑에 깔아놓은, 아, 이제 반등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아, 상승 초입이니까, 아, 매수도 한번 가담은 해볼 수 있다. 다만, 아, 추천하진 않는다 그랬습니다. 다만 이 거래량이요, 어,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요, 조건입니다. 양봉이, 이런 양봉들, 큼직한 양봉이 이렇게 땅 하고 서줘야만, 아, 매수를 해볼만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때 기관 외국인의, 아, 수급이 좀 동반이 돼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 기관 외국인이 뭐 기관이 일억 사고 오억 사, 오억 사고 하는데, 그죠? 이건 별로 샀다고 보기에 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기관에 관심 별로 없는 종목이다. 매수가 최근에 좀 들어오고 있, 있습니다만, 그와 반면에 외국인의 매도가 압도적이죠.
하루 이틀 전에는요, 어, 백이십삼억 좀 들어왔습니다만 그동안의 매도에 비하면 어, 그죠? 삼분의 사분의 일 정도밖에 여기만 딱 기준으로 봤어도 어, 그냥 환매수행 정도지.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육십억 매도가 나왔으니까 아, 조건은요, 수급이 기관이 그래도 매도하지 않고 그 이전에 보면 좀 매도 추세였거든요. 매수에 가담해주고, 자, 일명 쌍끌이 외국인이 아, 전전일처럼 한 백억씩 이렇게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와 준다면요, 자, 여기를 양봉을 시현하면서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좀 설 겁니다. 그때 우리나라 시장 코스피 코스닥도 뭐 코스닥 종목입니다만 시장도 좀 양호해야 된다라는 아, 전제 조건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잘 기억하십시오. 기관 외국인 수급이 동반되면서 양봉이 시현되면서 아, 거래가 설 때 그때는 매수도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럼 매수를 했다면 목표치는 어느 정도 가져가 볼 수 있느냐면요. 첫 번째는 아, 여기 이백사십 일에 한 번에 뛰어넘기 힘들 겁니다. 여기 가봐요. 이백사십 일 가니까 딱 밀리죠. 여기도 이백사십 일 인근 가니까 밀리죠. 그렇다면 만 천 원대 가면 한번 밀릴 가능성 높습니다. 그죠? 자, 쇼츠 주식 강의에 보면요, 캔들 강의에 보면 윗꼬리, 윗꼬리, 윗꼬리는 뭐다 라고 자막에 나와 있는가 하면요, 저항이다. 그렇게 아, 설명해 놨거든요. 자, 이 윗꼬리 단 위치 한번 쭉 가보십시오. 윗꼬리 달았죠. 윗꼬리 달았죠. 윗꼬리 달았죠. 뭐다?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어도 아, 매도하는 아, 사람들이 있어서 쭉 밀렸다. 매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밀렸다. 자, 그러면 여기 가면 매도하는 사람이 좀 나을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것은 이평선의 아, 지지와 저항과도 같이 맞물리는 부분이겠죠. 자, 그렇다면 아, 첫 번째 만 천 원의 아, 저항을 잘 뛰어넘는지 체크하시고요. 자, 자, 보편적으로는 여기까지 갔다 하더라도 조금 조정받기 마련입니다. 그때 이렇게 크게 막 흔들리면 좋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자, 어, 비교적 양호하게 양봉은 강하게 시현하고 조정은 좀 가볍게 이렇게 아, 받으면서 어, 이 매도 물량들을 잘 소화해낸다면요. 두 번째, 아, 여기 만 이천육백 원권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다. 자, 여기 만 이천육백 원대 상당히 또 아, 강력 저항으로 느껴집니다. 자, 그렇다면 아, 이 주가가 양호하게 갈, 갈 때의 모습은요, 아, 이렇게 반등 내지는 돌파 시도 나올 때는 아, 강한 양봉이 시현되어야 되고요. 조정은 가볍게, 그리고 추가 상승할 때도 이렇게 강력한 양봉이 시현될 때는 아, 박셀바이오의 주가가 좀 탄력 있게 강하게 잘 갈 것이고요.
어, 그렇지 않고 올라가려 하다가도 이렇게 크게 윗꼬리 달면서 또 밀려버리고 하면 아, 여기에 저항이 만만치 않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여기 구천사백 원대가 만약에 깨진다면요, 반등 실패입니다. 반등 실패. 그죠? 탄탄하게 받쳐놓으면서 추가 상승 모-, 모색했던 아, 반등 실패가 되니까요, 샀던 물량은 줄여 나가셔야 된다. 반드시. 왜? 하락 추세 다시 아, 복귀하는 것이니까 실망 매물들 나오면서요, 저점이 깨지면서 여기 저점 깨지면서 실망 매물이 나올 가능성 높으니까 여기 구천삼백 원대 깨지면요, 아, 반드시 잘 대응하면서 물량을 줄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죠. 아, 지금 현재 이백사십일 이평선 하나만 남겨두고 모든 이평선 다 밑에 깔아두고 탄탄하게 아, 다져놓은 상황이니까 아, 시장 상황이 양호하면서 양봉 시현될 때 기관 외국인의 수급이 같이 들어온다면요, 추가로 아, 상승할 가능성 높아 보인다. 첫 번째 목표치는 만 천 원, 두 번째 목표치는 만 이천육백 원 정도 노려볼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아, 기관 외국인의 관심이 크게 많지는 않으니까요. 아, 질문을 주셨기에 드리는 아, 의견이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아, 지지와 저항은 어떻게 체크하느냐, 아, 그런 기법에 대한 부분에 좀 더 중점적으로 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 구독, 모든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요. 추천 영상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죠. 닥터케이였습니다.